토르 러브앤썬더가 오늘 칠월 육일 개봉했습니다. 이번 토르는 극장에서 볼만한 내용이었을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직접 보고 온 평가로는 나쁘지 않았다입니다. 지난 토르 라그나로크와 비교한다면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재미없었던 건 아니고 나름 재밌게 보고 왔답니다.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토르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멤버들과 함께 우주선을 타고 여행을 떠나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은 토르는 전편에서 살이 많이 쪘었는데 이번화 시작과 동시에 토르는 자기만의 운동법으로 다시 근육을 되찾게 됩니다. 토르와 대적하게 될 인물은 신도살자로 등장하는 고르입니다. 고르는 이번에 크리스찬 베일이 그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요. 영화 마지막 부분에 와서 그가 크리스찬 베일인지 알아봤답니다. 고르는 신들에게 배신감을 느끼며 딸의 죽음에 방관한 신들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네크로소드를 손에 넣어 신들을 죽이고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토르의 집 아스가르드에 쳐들어와 아이들을 납치하게 되죠. 여기서 새로운 인물 마이티 토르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마이티 토르는 토르의 옛 애인 제인 포스터. 그녀는 암 사기에 죽음을 앞두고 있었는데 묠니르의 부름으로 아스가르드에 가서 마이티 토르로 부활하게 됩니다. 토르와 제인은 여기서 다시 만나게 되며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토르 일행은 신들을 찾아가게 되죠. 토르는 제우스를 만나 도움을 요청하지만 제우스는 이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토르를 공격하는데 토르는 싸움에서 이기며 제우스의 썬더볼트를 뺏어 달아나게 됩니다. 아이들을 되찾기 위해 토르 일행은 고르를 뒤쫓게 되는데 결론은 너무 스포가 되면 안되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난 닥터 스트레인지를 보고 다시 마블 영화 토르를 보게 되었는데요. 코로나가 어느 정도 풀리면서 극장가가 살아나니 너무 좋네요. 토르의 제우스로 등장하는 러셀 크로우와 고르로 등장하는 크리스찬 베일이 나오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을 이렇게 영화로 다시 보게 되니 너무 좋았습니다. 쿠키 영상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쿠키 영상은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영화가 끝나고 바로 나오고 하나는 마지막에 나오게 됩니다. 처음 영상에서는 다음 화에 나올 빌런에 대해 나오게 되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발할라에 대해 나오게 되니 참고하세요. 앞으로도 꾸준한 리뷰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